안녕하세요. 오늘도 어김없이 찾아오는 월요일 건강 노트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 평소 알아두면 도움이 되는 건강 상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멀미 예방을 위해 생강차를 마시면 도움이 된다. 생강은 멀미를 완화시키고 소화를 돕는 효과가 있어 많은 사람들이 사용합니다. 아래의 생강차를 만드는 방법을 상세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손가락 크기의 신선한 생강을 준비합니다. 생강 껍질을 벗기고 잘게 썰어주세요. 잘게 썬 생강을 잔에 넣고 설탕을 약간 추가합니다. 설탕은 생강의 맛을 조금 달게 해줍니다. 설탕의 양은 개인의 취향에 맞게 조절해주세요. 끓는 물을 잔에 붓고 생강이 잘 우려나도록 오 분 정도 기다립니다. 이때 잠시 뚜껑을 덮어두는 것이 좋습니다. 오 분이 지나면 생강차가 완성됩니다. 생강차를 마시면 멀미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감기 증상 완화를 위해 배와 꿀을 이용한 방법. 배를 얇게 썰어주세요. 배는 감기 증상 완화에 도움이 되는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얇게 썬 배를 냄비에 넣고 적당량의 꿀을 추가합니다. 꿀은 배의 맛을 조금 달게 해주고 항염작용과 해독 효과가 있을 수 있습니다. 은근한 물에 배와 꿀이 함께 끓게 해주세요. 중간 불로 약하게 끓여서 배의 성분이 물에 잘 용해질 수 있도록 합니다. 끓인 물을 뜨겁게 마시고 따뜻한 상태로 잠들도록 하세요. 따뜻한 음료를 마시고 휴식을 취하는 것은 목의 통증을 완화시키고 기침을 진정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위의 방법들을 평소에 알아두었다가 유용하게 사용해 보시기 바라며 항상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합니다.